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부작 기획영상칼럼 친일 프레임의 본질과 독소 제2부 꼭 빼닮은 반일 성전에 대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북한이 지난 70여 년 동안 일본을 적대시해온 이유는 그야말로 과거 역사에서 비롯된 민족적 원한 때문만이 아닙니다. 김일성이 불분명한 항일업적을 기정사실로 포장해서 우상화의 도구로 활용하기 위한 측면이 오히려 더 큽니다. 세간에 많이 알려진 것처럼 본명이 김성주인 김일성은 일제에게 두려움과 공포의 대상이었던 실제 김일성이 아닙니다. 그가 항일투쟁을 했다면 중국군의 동북항일연군 제6사 산하의 일개 중대장으로서 게릴라전에 일부 참여한 것이 전부입니다. 웃기는 것은 항일연군에 대한 일제의 토벌이 절정에 달했던 1940년에는 오히려 중국 항일연군을 탈퇴해서 러시아 공산당의 코민테른 수하에 기어들어가 거기서 일제가 패망하기 전까지 러시아의 국제군 훈련소에서 친소 분자로 교육받았다는 사실을 수많은 기록들이 확인시켜줍니다. 그 무렵 그는 러시아 괴뢰 조선의 지도자로 발탁이 되어 가상의 인물이었던 김일성의 현신으로 포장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해방과 함께 러시아군이 진주한 북한으로 돌아와서 김일성으로 둔갑하여 거짓의 치적을 활용하기 시작하였고, 그 이후 혁명동지들에 대한 숙청 작업을 감행한 끝에 김일성 유일 사상체계를 확립하면서 북한 지역에의 항일 업적을 포장하기 위하여 보천보 전투니 뭐니 하면서 백두산 지역의 항일 전공을 아예 새로 만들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그의 아들 김정일은 아버지로부터 후계자로 낙점받고 또 그의 후광으로 백두성골이라는 권력 기반을 구축하기 위해서 아버지 김일성의 항일 업적을 부풀리는데 더욱 기승을 부리게 됩니다. 그래서 나온 것이 바로 항일 빨치산 참가자들이 해산기호, 또 김일성의 회고록이니 하는 수만 가지 거짓말 항일 업적 서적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심지어 일제강점시기에 김일성의 항일발산이 마치 수만 명이나 되는 것처럼 과대 포장하면서 그들이 조선으로 진출하여 나무마다 김일성, 김정일 우상화 글자들을 써놓았다는 소위 구호나무, 말도 안 되죠. 이런 희대의 거짓말까지 조작해냈습니다. 불행하게도 이러한 사실 아닌 사실로 북한 주민들이 머리는 6.25 전쟁 이후 70여 년 동안 꾸준하게 거짓말로 꽉 차있게 된 것이죠. 그러니 김일성의 항일 개념은 진짜 항일 투사들에 비해서 항일 전공이 너무나도 없는 이 김성주를 항일 영웅으로 만들기 위해서 진짜 김일성으로 만들 가짜를 진짜로 만들기 위해서 고도로 정교하게 꾸며진 선전선동술의 끝판왕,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항일영웅으로 둔갑한 김일성과 그의 아들 김정일은 평생 먹고 쓰고 즐기는 물건들은 대부분 말이죠, 다 Made in Japan으로 채웠으며 일본의 요리사 후지모토 겐지까지 곁에 두고 일본 요리를 만끽했다는 기록들이 무수한데, 이것만 봐도 김일성이 가짜 항일투사 혈통의 본성을 속일 수 없었기 때문이 아니었을까요? 김일성이 대를 이은 김정일 시대에 들어와서도 세습의 정당성, 항일 혈통의 정통성을 꾸미기 위해서 마치 사실에 입각한 것과 같은 항일 업적을 강조하는가 하면 반일 사상교양의 프레임을 만들어서 주민교육에 심혈을 기울였던 것입니다. 지금껏 제 머릿속에서 쇠뇌의 흔적으로 자리 잡고 있는 바로 북한 교육의 핵심이 요즘 대한민국에서 종북 좌파들에 의해서 유포되고 있는 바로 그 반일 교육의 이론과 정확히 맥을 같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1980년대 이후 맹목적인 북한 사랑을 노래하던 종북 주사파들이 북한이 항일선전 교양 프레임을 들여와가지고 지금까지 꾸준히 복제 유통시켜온 결과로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아니, 군사독재에 항거하는 것까지는 좋은데요. 적의 적은 동지라는 구도에 입각해서 김일성을 추종하더니 그것도 모자라 조작된 역사까지 추종하는 것들이 있으니 이게 제정신입니까?
이렇게 정신나간 자들을 현혹시켜온 궤변들은 해방전후사의 인식이라는 책자에 거침없이 표현되어 있는데요. 이를 보다 못한 대한민국의 애국지성인들이 이 거짓된 궤변을 반박하기 위해서 해방전후사의 재인식, 즉 인식에 대한 재인식이라는 이런 역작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 책을 보면 민족주의나 민중주의를 부추기면서 현실의 변화를 따라잡지 못한 낡은 역사인식에 일침을 가하고 해방 전후의 한국의 발전 과정은 제국주의 지배에 따른 비극적인 분단 국가의 형성 과정이 아니라 훌륭한 선택으로 평가할 수 있는 시장경제와 자유민주주의 체제로서의 대한민국의 성립과 발전이었다고 뚜렷한 기록과 사례로서 논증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공동저자 한 분인 이용훈 선생께서 최근 반일 종족주의라는 명저 한 건을 반일 프레임이 판치는 이 땅에 다시 내놓으셨는데요. 현재 해당 분야의 베스트셀러 1, 2를 달리고 있다고 하니 여러분들도 다 읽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해방전후사의 재인식으로 돌아가서 말씀드리자면 이 책을 통해서 알게 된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좌우를 막론하고 한국의 역사 인문 사회학자들이 북한에 대한 관용을 지나치게 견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즉 한국의 성립과 오늘까지 발전 과정에서 한반도의 공산화의 의지와 목표를 가지고 시종일관 남한에 대해서 공작해온 북한의 개입과 영광에 대해서는 거의 무시하고 있거나 관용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좌파는 남한 발전의 동인을 말할 때 동학을 중심으로 고찰한다면 우파는 국제적 환경을 중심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남한의 성립과 오늘까지의 발전 과정은 전적으로 미국을 위시한 국제적인 영향 변화를 받았다고 믿고 있습니다. 우파학자들이 고찰한 것처럼 국제적 흐름을 거부할 수 없기에 기왕에 가장 합리적인 것 그리고 보편 타당한 것을 수용하는 과정이라는 이론에 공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북한이 끊임없는 대남 적화 통일 공작에 의하여 남한은 엄청난 사회적 분열과 그로 인한 사회적 반동들이 여기저기 세를 규합하고 그것이 정치에 귀결됨에 따라 원하든 원하지 않든 남한 발전의 경로를 끊임없이 수정해온 과정도 한 몫을 담당했다고 주장하고 싶습니다.
남한이 발전 과정에서 끊임없는 악역으로 존재했던 북한, 지금도 그 자리에서 한치 변화도 없이 그대로 존재합니다. 헌법의 주체사상에 의한 통일을 명문화해놓고 조국 통일 민주주의 전선부까지 노동당 안에 둔 북한. 오늘도 1만 명 이상의 최정예 요원들을 지휘하면서 남한사회의 분열과 지리 멸렬을 꾀하고 있는 북한의 대남 공작은 더욱 교묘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올바른 지도자를 갖지 못한 채 투철한 애국심도 버려놓은 채 북쪽에 그대로 있는 그들을 보지 못합니다. 보지 못하는지, 너무 오래돼서 다 잊고 사는지, 북한이 직접적인 침략과 온갖 적대 행동에 대해서도 너무나 관용적입니다. 6.25를 직접 체험했던 세대가 대부분 우리 곁을 떠난 지금 그들보다 많은 것을 누리며 자란 세대가 전교조 교사들에 의해서 훈육된 탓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다 보면 더욱 참담하게 느껴지는 것은 바로 북한이 권력 유지를 위해서 써먹었던 반일 선전 프레임이 대한민국의 정치판에도 버젓이 핵심적인 이슈로 활용되고 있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지금 문재인이 청와대는 일본을 향해 죽창가를 부르고 거북선을 끌어다 놓고 있는데 이게 제정신인가요? 오히려 임진왜란 당시 선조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자들이 이순신을 들먹이고 있으니 혼백이 되신 그 이순신 장군조차 저승에서 경노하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북한에서는 인민들을 향해서 일제는 조선 침략을 통해 누리던 점령자의 영광과 무자비한 수탈 영광을 다시 획득하기 위하여 언젠가 다시 침략한다 라고 세뇌시켜왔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시대의 지구촌에서 일국이 다른 국가를 군사적으로 점령하고 식민지로 만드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시대가 왔습니다. 오늘날 일본이 우리나라에 대한 경제 제재는 하무의원 선거를 의식한 국내용일 수도 있고, 아니면 경제 분야의 보복을 통해서 경제적 우위를 차지하기 위한 술책일 수는 있지만, 북한이 말한 것처럼 전쟁으로 몰고 갈 가능성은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북한이 일제의 조선 재침론이고, 그것을 벤치마킹한 종북 좌파 세력들이 일제의 조선 경제 침략론입니다.
정권을 잡은 첫날부터 장기적인 권력 유지부터 획책하고 포퓰리즘에 빠져서 일본과 직접적인 충돌을 불사해온 이 정권이 자신들이 외교적 실책, 정치적 무능력을 개선할 생각은 하지 않고 이참에 일본이 재침 책동을 운운하면서 북한이 김일성이 권력을 공고히 하는 데 써왔던 선전수단을 가지다가 그대로 써먹고 있는 문재인 정권, 참으로 꼴불견입니다. 여기서 제2부 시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